자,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저번에 이제 기사단 애들이 뒤늦게 합류를 하고 정보를 공유한다고 해야 되나? 이제 현재 상황을 파악하고 정리해서 뭐 이스 외부에서 온 애들이 여신을 막 납치하려고 하네 어쩌네 이런 얘기를 나누고 탐색을 더 진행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뭐 그게 중요한가. 유고는 어차피 혼자 간다고 으름장을 놨는데 올라가자. 음, 저번에 이 위쪽에서 에포나랑 그 이상한 박쥐 같은 거를 잡았었고 요 밑으로 내려와서 어, 저 이상한 거 뛴다. 가기 전에 요거 수룡의 비늘 미리 껴두고 수영할 준비를 하고, 아! 가자. 여기서 이제 오래 잠수를 해야 돼가지고 수룡의 비늘이 없으면은 어디였더라? 여기 돌때쯤에서 숨이 다 떨어져서 죽었었나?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이제 수룡의 비늘이 없으면 끝까지 갈 수가 없다. 게임 진행이 안 된다. 그러니까 여기는 먼저 올 곳이 아니다 정도 되겠네. 예. 가자 가자. 여기서 가서 좀 더 진행하면은 아예 잠수해서 금강 스킬이었나? 그것도 챙겨 먹어야 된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세이브도 한번 하고. 따왔다. 저 밑에 반짝반짝 하고 있는 거, 저 망치를 먹으면은 금강 스킬을 배우지. 이제 자주빛 번개 전투 망치를 손에 넣었다. 이걸로 이제 뭐라 해야 돼? 폭탄? 폭탄을 배웠었나? 그랬을 텐데. 바꿔서 써봐. 아, 저렇게 시한폭탄 같은 거를 배우고 그걸로 이제 금이가 있는 벽이나 아, 외관이 단단한 거북이 같은 친구들을 이제 때려잡을 수 있게 된다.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가시랑 가시는 다 찔리고 있네. 돌아가자, 진행하자. 이제 요 거북이 같은 친구들을 잡아야 되는데 이거는 도망 좀 안 갔으면 좋겠는데. 일로일로일로. 아, 이걸 피하네. 제발 제발 좀 맞아줘. 이게, 이게 진짜 그래. 유고는 다 좋은데 요 금강 스킬이 이렇게 개똥 같아가지고 맞추기가 힘들어. 도망가지 마. 그렇지, 잘 맞춰줘. 아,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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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여기 그리고 벽에 금간데, 어, 여기도 깨먹어야지. 여기서 충마의 메달.
한 마리 어딨냐? 왼쪽에 있나? 지금 보니까 여기서 루 뒤통수가 보였구나. 꼬리 살랑살랑 흔들면서 어서오세요 하고 있었네. 이건 몰랐네. 어, 마중 나가자 어여. 내가 왔다, 내가 왔다. 이번엔 또 무슨 이상한 소리라는 친구일려나, 뭔 소리라는 친구일려나. 알아먹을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이걸 또 지금은 뭔지 모른 채 혼자 이렇게 주저거리다가 나중에 작업하면서 뭔 소리를 하는지를 알게 되니 뭔 말을 하는지 내가 이렇게 지금 뭔 소리를 하는지도 모르겠네. 진짜 뭔 소리 하는 거냐 지금. 일단 열매 먹어라. 열매 가져가고 토파지 가져와라. 그렇지. 됐어. 폭래 스킬 강화. 이러면은 뭐였지? 그 폭탄 범위가 더 넓어졌었나? 그랬었지. 음. 가자 가자. 지네 잡으러 가자. 가호도 다 받았고 메달도 끼우고 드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가호도 받았고 세이브도 했고 가자 가자. 충마의 문. 음, 몇 번 해봐도 참 조각상으로 보기에는 멋진데 난 얘가 왜 이렇게 힘든가 모르겠네. 움직여 움직여. 이게 그렇게 많이 세지도 않아가지고 애매하단 말이야. 범위는 넓은 것 같으면서도 그렇게 넓지도 않아. 커지는데 시간은 상당히 오래 걸리고. 음, 일단 깨지면서 올라가자. 아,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어, 깨지겠지 뭐. 깨져라 깨져라. 벌써 만다 벌써 만다 벌써 말아. 큰일 났네. 유고로 저거 깨먹기 힘든데. 기도 몇 내가 어, 야, 내려줘 내려줘. 꼈어. 사람 꼈어. 여기 사람 꼈어. 사람 꼈어. 사람 꼈어. 으아! 이 포크를 다쳐. 아야. 어디야? 저 위에 있는 걸 내가 어떻게 잡냐고. 이래가지고 최대한 빨리 잡고 싶었는데, 그래가지고 레벨을 조금 올려왔는데 결국엔 이렇게 도네. 아파라.
어딨냐? 아, 어디인지 보이지도 않아. 여기서? 이층 어딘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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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놈아. 예. 아야, 니 몸 거슬린다. 어, 뭐 이렇게 드그럭 드그럭 드그럭거려. 힘들게. 너 그래도 레벨 올린 값은 하네. 쉽게 잡았다. 또 화면에 안 보이겠구만. 아싸리 반대편에 서있네. 가자 가자. 뭐 얘도 이벤트 없겠지. 여기까지는. 다음이 있었나 없었나 모르겠네. 뭐가 됐든 간에 시간이 적당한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